이 세트는 피부를 부드럽고 촉촉하게 가꾸어주는 사봉 바디스크럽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구성입니다. 자스민 향이 은은하게 퍼지며 피부를 깨끗하게 정돈해주는 자스민 스크럽, 상쾌한 그린로즈 향이 피부에 활력을 더하는 그린로즈 스크럽, 그리고 파츌리, 라벤더, 바닐라의 조화로 편안한 휴식을 선사하는 세 가지 향이 담긴 제품이 함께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기분과 피부 상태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자연 유래 성분으로 피부 자극 없이 부드럽게 각질을 제거하며 풍부한 향기와 함께하는 목욕 시간은 일상의 피로를 말끔히 씻어내는 힐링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. 매일 사용하는 바디스크럽으로 피부 건강과 향기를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세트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